우리가 사용하는 일상의 어떤 물체들 또는 물건들을 원래의 용도에 변화를 줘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그것을 저는 용도 변경이라 하고, 그러한 것들을 많이 활용하다 보면은 우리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요즘에 시니어들 특히 당구를 많이들 배우고 즐기고 있습니다. 당구장에 가서 연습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혼자서 가서 연습하는 것은 다소 어려움도 있고, 또 당구장을 갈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골프샷의 감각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까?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방향, 방향. 예, 이런 모습으로 샷 감각을 익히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. 물론 이 공의 크기는 다를 수 있고 부피도 다르지만은 우리가 이 샷 감각을 익히는 부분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샷 감각을 익히는 부분은 샷 감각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는 감각을 익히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